안녕하세요. 5프로 부동산의 다우나입니다. 5프로 부동산은 분양권 거래에 대한 여러가지 다양한 정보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분양권 손피 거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실제 거래 사례를 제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오늘도 분양계약서를 먼저 보여드리고 이 분양계약서를 거래할 때 손피 거래를 하려면 어떻게 하는지 한번 실제로 계산하는 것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양계약서에 보시면은 10억 4천만 원짜리 분양권을 보고 계십니다. 전용 면적 써 있고, 지금 이제 분양권 거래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처음서부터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분양권의 생김새도 좀 보여드리고 있어요. 전용 면적이 써 있고, 공용 면적, 공급 면적, 기타 공용 면적, 주차장 면적, 계약 면적, 대지 지분, 이런 것들이 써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 계약금 10% 납입된 상태고요. 중도금 1차, 중도금 2차부터 6차까지, 중도금이 6차까지 예정 중에 있고, 잔금은 30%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보통의 경우는 그 전 시간에 설명드렸다시피 중도금은 대부분 대출로 실행하신다고 하셨죠. 대출로 실행 안 하시는 분들도 있고, 내가 요 회차 때마다 그때그때 납입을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요거 색깔이 좀 이상하죠. 분양계약서가. 원 분양계약서 색깔이 이렇게 약간 노르스름한데 좀 하얗지 않습니까? 요거는 한번 거래된 것이 다시 한번 전매 거래가 돼서 이렇게 종이 한 장이 더 붙어져 있는 거예요. 요 종이를 없애면은 그 안에는 원래 원 처음 분양받은 사람이 한번 전매를 했던 분양계약서이고, 다시 한번 전매를 받은 사람이 다른 분한테 매도한 분양계약서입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분양가가 10억 4천짜리죠. 매수한 날짜는 12월 5일이었고요. 2025년 12월 5일이었고요. 프리미엄은 이제 제가 이제 손피거래 가격 설명드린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2025년 12월 5일에 샀지만 우리 25년 2월 4일에 혹시 2억의 프리미엄이 붙어서 매도를 하게 될 경우를 가정해서 이번에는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즐거운 상상이긴 한데, 내가 10억 4천에 샀다가 두 달 만에 2억이 오른 이런 거래를 하게 될 때 어떻게 거래를 할 것인지 한번 볼게요. 차익이 2억이죠. 그런데 2억의 차익이 생기면 양도세를 내야 되죠. 양도세가 지금 이거는 오피스텔 분양권이기 때문에 1년 이내에 매도를 했을 경우에는 50%, 그리고 지방세까지 포함해서 55%의 세율을 내게 됩니다. 그럼 차익이 2억이니까 여러 가지 내가 매도할 때 들어간 비용을 필요 경비로 빼고 나서 양도세를 한번 계산해 볼게요. 10억이 넘는 매물이기 때문에 700만 원 정도 중개보수가 발생됐다고 생각을 하고, 정부 수입인지는 10억 이상이면은 35만 원짜리를 준비를 하셔야 돼서 35만 원짜리, 그리고 기본공제를 안 썼다는 가정하에 지금 이제 연초기 때문에 250만 원의 기본공제를 했다고 생각을 하면은 요만큼의 경비가 들어갔으니까 차익에서 내가 들어간 경비를 빼고 나면은 양도세 과세표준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세율을 곱하면 양도세 과세표준 곱하기 세율 55% 하면은 양도세가 이만큼이 나오네요. 1억 4천만 원 정도의 양도세가 나옵니다. 그럼 10억짜리가 12억이 돼서 2억이나 올랐구나 해서 좋아했더니 양도세를 내고 나니 9,500만 원밖에 남지 않게 되네요. 그러면 살짝 많이 올라서 좋았는데 세금을 내고 나니까 절반밖에 남지 않으니까 안타깝죠. 그러니까 이럴 때 매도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 중개사님한테 이렇게 부탁합니다. 사장님, 손피가 2억으로 팔아주세요. 예, 이게 무슨 말일까요? 손피가 2억으로 팔아달라는 거는 내가 이제 내 손에 순수 피가 2억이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순수 피가 2억이다. 프리미엄이 보통 이제 우리가 프리미엄을 P라고 하거든요. P가 얼마 붙었다, P가 2천 붙었다, 1,000만 원 붙었다. 요렇게 이야기할 때 P가 프리미엄을 말하는 건데, 손피라면 내 손에 순수한 피가 2억이 붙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겁니다. 내가 이것저것 경비를 다 빼고도 순수하게 순이익이 2억이 됐으면 좋겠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죠? 양도세를 내가 안 냈으면 좋겠다. 그래서 예전에 이제 손피 가격으로 2억 거래를 한다 그러면 양도세 배수 부담으로 해주세요. 이런 얘기예요. 예. 양도세는 원래 누가 내는 거죠? 매도를 하실 매도인 분이 그 물건을 팔고 남은 차액에 대해서 세금을 내는 것이 양도세인데요. 손피가 2억으로 팔아주세요라고 하는 거는 양도세 1억이 넘는 이 가격을 매수인이 좀 부담을 해주세요. 그러면 매도인은 양도세를 직접 낸 게 아니기 때문에 순수 이익을 2억 원을 그대로 가져가는 거죠. 그러면 매수는 실제로 프리미엄을 얼마 주고 사는 느낌인가요? 2억의 프리미엄이 아니죠. 2억의 프리미엄을 주고 샀지만 양도세 매수인이 부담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실제로 이분은 얼마 주고 산 거나 마찬가지예요. 3억 4천만 원 주고 산 거나 마찬가지죠. 예. 그런데 이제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거래를 전에는 그냥 했었고 큰 문제가 없이 손피가 거래를 하기도 했는데, 최근에는 이런 경우에 프리미엄은 실제로 매수가 얼마 들었다고요? 이거 살 때 3억 4천만 원 정도 들은 거죠. 매도인 입장에서는 순수 손피가 2억이지만 매수인 입장에서 3억을 주고 산 거기 때문에 이거는 프리미엄이 3억이 맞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양도세가 실제 얼마 나와야 됩니까? 3억에 대한 양도세는 1억 6,200 정도가 양도세가 나와야 돼요.
그러면 이분은 양도세 얼마 냈다고요? 1억 4천만 원, 1억 400 정도 내지 않았습니까? 근데 원래는 그 손피가를 인정을 안 해주면은 프리미엄은 3억이 넘는 것이기 때문에 양도세는 1억 6천을 냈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얼마를 덜 냈죠? 6,200 정도를 덜 냈죠. 6,200 덜 냈으니까 6,200 내세요 라고 하고 바로 그 세무서에서 이야기해주면 덜 억울한데 다 내고 나서 뭐 수년이 지나고 나서 양도세 덜 낸 거 6,200에 대한 가산세까지 내세요 라고 하면은 매우 당황스럽게 되는 거죠. 내가 순수 손피가 2억을 얻으려다가 나중에 덜 낸 양도세에 대한 가산세까지 내시면 아주 억울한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이럴 때 뭐 사람들이 이런 불안감 때문에 그런 거래를 하면 안 되지만 다운 거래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럼 그렇게 뭐 다운 거래, 이걸 만약에 이제 양도세를 매수인이 직접 부담하지 않고 아무도 세금을 내지 않고 거래를 하는 방법, 이런 걸 찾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다운 거래한다, 분양권 다운 거래 하는 방법에 대해서 뭐 이거 뭐 하라는 얘기는 아니고 실제로 어떤 식으로 거래를 하시면서 하셨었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차익인 2억이죠. 그런데 그 손피가 2억으로 팔아주세요 라고 하는 매도인의 그 요구를 들어주려면 그분은 순수 2억이 남아야 돼요. 순수 2억이 남으려면은 양도세를 누가 내야 된다고요? 매수인이 냈었어야 되는 거죠. 그럼 매수인은 3억이 넘는 돈을 주고서 사야 되는 건데 이분도 이렇게 비싸게 사기는 싫은 거예요. 근데 나는 어차피 이거 장기간 들고 갈 거기 때문에 얼마의 계약서를 써도 상관없으니 내가 지금 당장 내고 사는 돈이 좀 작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나요? 세금이 덜 나오면 되겠죠. 본인이 부담해야 되는 세금이 1억이 아니고 만약에 10만 원이나 아니면 내가 내야 되는 매수인이 대신 부담해야 되는 양도세가 거의 없으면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실제로는 2억을 주고 산 건데 계약서에 프리미엄을 980만 원이라고 적습니다. 2억 원의 프리미엄을 980이라고 적는 거예요. 그럼 980에 대한 양도세만 내면 되죠. 근데 중개보수 필요경비로 중개보수 700만 원 냈고 정부 수입인지 35만 원 냈고 기본공제 250 써버리니까 차익은 980에서 나머지 필요경비를 다 빼고 나니 과세표준이 마이너스라서 세금을 한 푼도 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매수인은 양도세를 부담할 것이 없고 원래 계약서에 얼마 쓰여져 있나요? 계약서에 980이라고 썼네요. 원래는 얼마짜리였죠? 2억짜리였죠? 2억을 980만 원의 계약을 쓰는 거, 흔히들 말하는 뭐 다운 계약서 쓴다 이러지 않습니까? 발각이 되면 아주 큰일이 납니다. 매도인 분께서. 그러니까 이런 거래를 하시면 안 되신다. 이런 걸 말씀드리고, 손피 거래도 전처럼 매수인이 부담하는 손피 거래를 했을 경우에 이 양도세를 인정해주지 않겠다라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이런 손피 거래도 이제는 할 수가 없게 됐어요. 그래서 분양권 거래할 때 세금을 다 잘 내시고 거래를 하시거나 아니면 2년을 넘겨서 세율이 낮아지는 구간에 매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저희가 분양권에 대한 여러 가지 사례들을 실제 거래한 사례와 또 거래가 될 만한 사례들을 한번 계산을 직접 보여드리고 있고요. 궁금하신 부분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상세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5프로 부동산의 다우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